뭐 팔 년 적혀있는 거 모르고 하셨냐? 팔 년 전세인 거 모르고 계약하셨냐? 뭐 이런 식이라니까요.
결혼도 올해 초에 하려다가 미뤘어요. 입주가 안 될 것 같아서. 절대 팔월 안에 입주 못 할 것 같은데. 그래서 소송을 먼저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 법이 어떻게 보면 좀 많이 잘못돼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정치인들 말 한마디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평일 야심한 밤, 퇴근 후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이들이 이곳에 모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입주 예정인 광주역 근처 오피스텔을 계약한 후 아직까지 단 한 명도 입주하지 못해 단기 월세방을 전전하느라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니라는 입주 예정자들.
지연이 되면 지연이 된다. 미안하다. 양해 문자 공문이라도 보내야 되는데 그거를 지금 사월 입주 예정인데 지금까지 단 한 통도 안 왔어요.
아직 공사가 끝나지 않은 걸까요? 시공을 맡은 건설업체를 통해 직접 확인해보니 오피스텔 건물 내부와 지상 주차장은 칠월에 완공돼 지자체의 임시 사용 승인을 받은 상황이라며 현재는 입주가 가능한 상태라고 답변해줬는데요. 그리고 그 후 칠월 십오일에 임시 사용 승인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입주 예정자들에게 알리지도 않고 여전히 들어갈 수도 없게 막아놓았다고 합니다.
기자님이랑 역 앞을 찾아갔을 때 저희가 제가 이거 계약서까지 보여주면서 제가 여기 계약자인데 저 안에 집 좀 보고 싶다. 임시 사용 승인도 났다고 알고 있다. 그러면 얼마나 됐는지 보고 싶다 했더니 시행사 허락 맡았냐. 자기네들은 보여줄 수 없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더 나오는 거예요.
임시 사용 승인이 났는데도 입주 예정자들은 건물 내부로 들어갈 수 없었다는 겁니다. 피해자들은 이러한 공사 지연 부분을 제외하더라도 입주가 늦어지고 있는 더 큰 문제가 있다고 말합니다.
실평수가 십구 평이래요. 근데 굉장히 그래도 넓었어요. 근데 너희가 살 집은 이것보다 이, 삼 평 더 커 라고 해서 어, 여기서 못해도 아기가 유치원 가기 전까지는 살 수 있겠다. 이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고, 저희는 십일 평이라 분양가가 일억 칠천칠백사십이에요. 이십이 평, 실평수 이십이 평짜리 집이 일억 칠천칠백사십이면 괜찮다. 월세보다 싸네. 근데 그러고 나서 블로그에 올라오는 게 공급평수가 이십이 평이라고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찜찜해가지고 시행사에 전화를 했어요. 실평수가 이십이 평이라고 해서 계약을 했는데 실평수 몇 평이냐? 십사 평이래요. 그 현관문 들어갔을 때 그 내 집안의 바닥 평수가 실평수인데 그럼 너희들 나한테 뭘 보고 지금 이렇게 계약을 시켰냐? 라고 했더니 본인들은 용역을 줘서 잘못한 게 없대요. 따지려면 거기랑 싸워라. 근데 걔네들은 연락처 바꾸고 다 없어요.
다 잠수 탔어요.
유령처럼 사라져버릴 용역 인력을 앞세워 설명과 계약서 검토조차 제대로 하지 않은 채 계약을 체결하게 만들었다는데요.
계약서 상에는 완전히 갑한테만 이제 갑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너희는 안 돼. 너희는 내가 지키라는 것만 지켜. 약간 이런 식으로 내 의무만 너무 잔뜩 여기에 되어 있고 권리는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저희의 권리는.
이때 당시 저희가 계약할 때는 사 년이랑 팔 년이었거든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때 당시에 이 년마다라고 했으니까 아, 이 년이구나.
네네.
그리고 이거를 입주할 때 다시 쓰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죠.
아,
근데 이제 제가 제일 걱정되는 거는 이거를 자기들이 이때 이제 여기다 팔 년으로 써버릴까 봐.
아, 네.
그 양수자를 구할 의무는 저희한테는 없는 건데 나와 있지 않은 조항을 가지고 억지로 우기고 있잖아요.
이 과정에서 시행사는 표준 임대차 계약서가 아닌 비표준 임대차 계약서를 내밀었습니다. 표준 계약서에는 임대인의 귀책 사유가 없는데도 삼 개월 이내에 입주하지 않거나 임차인이 아닌 임대인의 귀책 사유가 있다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적혀 있지만 이들이 사인한 계약서에는 임대인의 귀책 사유로 입주가 지연된 때에는 해지 대상이 되지 않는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피해자는 분명히 있지만 아무도 책임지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와중에 건설상 책임이 있는 시행사에게 저희 시사와이드가 취재를 요청해봤지만 정확한 대답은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오피스텔을 관할하고 있는 지자체에 전화를 걸어 상황을 들어보니 이천이십이 년 칠월 임시 사용 승인 요청이 들어와 확인 후 허가했고 시행사에서 표준 계약서가 아닌 변형된 계약서로 계약을 체결한 부분에 대해서는 과태료 부과를 통보했다는 입장이었습니다.
그 현장 상황을 보셨냐 여쭤보니까 그냥 주무관들은 감리자가 보고서 주는 대로 괜찮다고 하니까 그냥 넘겨줬대요. 승인을 해줬대요. 그래서 그럼 감리자 번호 주라 해서 건축사무소에 전화를 했더니 건축사무소는 나는 입주자랑 계약을 한 게 아니고 시행사랑 계약을 한 거기 때문에 너희한테 그때 그 상황이 어땠는지 알려줄 의무가 없다.
사실 저희가 너무 서글픈 게 원래 사월에 입주를 해야 되는데 구월인데 저희가 거의 애원하는 식으로 막 언제 입주할 수 있냐 이렇게 물어 그쪽에서는 모르겠다라고 해버리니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서글픔을 견디다 못해 중도금을 개인 돈으로 먼저 갚고 진행해야 하는 계약 해지 소송에 뛰어든 이들도 있었는데요.
지금 제일 걱정되는 게 뭐냐면 아, 저희야 솔직히 만약에 이제 소- 소송이 잘 돼서 네. 계약 해제가 되면은 어차피 저희는 의미가 없지만 저는 입주하시는 분들 피해 보실까 봐 그게 걱정되는데 그게 뭐냐면 얘네가 자본금이 이십억이 안 되는 회사예요. 네. 근데 사백 세대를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 대충 계산해도 한 팔백억 정도 보증금이 이제 잡혀 있는 거잖아요. 칠십 퍼센트 이상은 아마 쓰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 년 뒤에나 아니면 진짜 이제 팔 년 뒤에 사람들이 나간다고 했을 때 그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을까? 그때는 그러니까 제가 걱정하는 거는 분명히 그 일이 생길 것 같거든요. 팔 년 뒤에 광주 난리 나요. 진짜 자살하는 사람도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거든요.
왜냐면
근데 이게 작년에 약 이런 일이 있었대요. 근데 그쪽에서 한 분이 거의 진짜 뭐 완전 들어눕고 거의 자살 시도까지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되니까 뭐 그쪽에서 시행사 쪽에서 완전 거의 바꿔줬다. 그러니까 저희도 막 진짜 시위를 하고 막 그래야지.
공사 지연의 비표준 계약서 작성, 그리고 계약 해지 불가 통보에서 번진 소송까지 사회초년생과 신혼부부가 감당하기엔 버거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입주 계약 조건 변경과 계약 해지 성사를 위해 이들은 또 어떤 싸움을 이어가야 할까요?
네, 영상을 보니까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고 또 잘못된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특히 시행사 중에 한 곳은 임대사업자 등록이 말소가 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이 오피스텔은 시행사에 두 회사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주 시행사 측은 말소가 되지 않은 상태이고 차 시행사 측이자 현재 입주 예정자들과 교류하고 있는 곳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임대사업자 말소가 된 것입니다. 저희가 지자체 측에 직접 문의를 해본 결과 지자체 직권으로 말소 처리를 한 것이었는데요. 차 시행자의 물건지, 즉 재산세를 납부하는 부동산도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고 단독으로 임대사업자 등록을 받은 적도 없기 때문에 말소시켰다라는 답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시행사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 광주에 소재하고 있는 오피스텔 여러 채를 홍보하고 있어 임대사업자만 말소가 됐을 뿐 분양은 여전히 계속 진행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네, 이 우리가 오늘 좀 다루는 이 주제가 계약 관련된 이야기고 또 법적으로 민감한 사안일 수 있기 때문에 법적인 문제를 좀 아, 자세히 짚어보기 위해서 문방진 변호사도 모셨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이번 사건처럼 이렇게 시행사가 중도에 임대에서 말소가 되면 어, 계약 해지 소송을 벌였을 때 책임 소재가 어떻게 된다고 봐야 될까요?
예, 이 사건 지금 오피스텔은 이 민간임대주택법에 적용을 받는 민간임대주택으로 보입니다. 아, 그래서 어, 임대주택 등록 말소는 음, 그 임대사업자가 말소 신청을 하는 경우 등 법에 정하고 있는 사유가 있었을 경우에 예, 구청장이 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네.
다만 법에는 어, 등록 말소가 되더라도 임대사업자는 이미 체결한 임대차 계약 관계, 임대차 계약 관계에 있어서는 어, 임차인과 관계에서 여전히 임대사업자로 지-, 사-, 임대사업자로서의 지위를 지고, 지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임대사업자로서 책임을 져야 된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그러니까 임대사업자가 말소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계약된 것까지는 계속 책임이 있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무엇보다 입주 예정자들이 참 걱정인 상황인데요. 현재 입주 예정자들은 어떤 상황입니까?
네, 현재 입주 예정자들은 사월 입주가 지연되는 상황에서도 불안하긴 하지만 오월에 이루어진 사전점검 이후로 사, 사건의 심각성을 아주 크게 인지했다고 합니다. 아, 당시 사전점검이 이루어진 날 단체 채팅방을 개설하고 아, 그 안에서 현재 백사십여 명의 인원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대책을 논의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또 이 계약을 해지하고 싶다는 해지 소송을 걸기 위해서는 대출 승인 시 은행에서 제시한 조항 때문에 중도금을 먼저 상환을 하고 소송을 진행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네.
여러 입주 예정자가 계약 해지 소송을 하겠다고 의사를 밝혔다가 바로 이 중도금 상환 문제 때문에 소송 자체를 포기한 분들이 많다고 했습니다. 이는 사회초년생들과 그리고 신혼부부들이 본인들의 거주 목적으로 임대차 계약을 작성한 사람들이기에 일억이 넘는 중도금 때문에 소송조차 포기하는 것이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었습니다.
네.
또 하나 기억에 남는 말은 계약 당시 계약 내용을 설명해 주는 사람이 팔 년 계약이지만 이 년마다 재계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년 살고 더 나은 데로 옮겨갈 수 있다, 그런 말을 듣고 계약을 체결을 했지만 어, 시행사는 이제 와서 이 오피스텔은 주택법이 아니라 민간임대주택과 관련한 특별법을 선적용받기 때문에 무조건 팔 년을 살아야 한다. 이 년 살고 나갈 수는 없고 만약에 그러고 싶다면 무조건 양수인을 구하고 나가요, 나가야 한다고 하기에 그게 가장 답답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리를 좀 하자면 어, 임대사업자는 민간임대주택법상 팔 년을 살고 나가라고 이야기를 했고 어, 입주 예정자들은 이 년만 살고 나갈 수 있는 줄 알고 계약을 진행했다, 이런 입장인 것 같은데요. 아, 이런 상황은 좀 어떻게 저희가 해석을 해야 될까요?
예, 민간임대주택에 대해서는 민간임대주택법이 우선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네.
하지만 이 법에 정하지 않는 경우에는 주택법이나 아, 주택법, 아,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되도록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사건 지금 오피스텔 임대차 계약서를 보면 임대차 기간을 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차 기간을 언제까지로 볼 것인지 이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 어, 임대사업자는 어, 민간임대주택법의 임대 의무기간이 팔 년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 팔 년을 임대차 기간으로 보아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이 조항은 어, 임대사업자에 대한 의무조항일 뿐이고 어, 임대, 임차인에게 어, 의무를 부과하는 조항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네.
또, 어, 민간임대주택법에는 어, 임대차 기간을 정하지 않는 경우에 임대 의무기간을 어, 임대차 기간으로 보라, 이런 규정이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에, 민간임대주택법에 규정이 없기 때문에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되고 주택임대차보호법에는 어, 기간을 정하지 않은 임대차는 이 년을 임대기간으로 본다고 규정되고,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건의 경우에 있어서는 임대기간은 이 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 임차인들은 이 년의 임차기간이 끝나면 임대사업자를 상대로 해서 임대차 계약 해지를 요구할 수도 있고, 또 본인이 원한다면은 임대기간이 만료되었음을 이유로 해서 임대보증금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고도 보입니다.
네, 그나마 입주 예정자분들이 좀 마음을 더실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살펴보니까 계약서에 빠진 내용이 이뿐만이 아니더라고요. 이 계약서에는 임대인은 입주자가 삼 개월 이내에 입주하지 않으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라고 써져 있지만 여기에 입주가 지연되는 이유가 갑에게, 그러니까 임대인에게 있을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라고 적혀 있거든요. 이건 표준 계약서 좀 다른 내용인데 이, 교, 이 계약서 조항을 좀 따라야 됩니까?
아, 이제 표준, 표준임대차 계약서나 민간임대주택법과 그 시행령에 보면은 어, 임대사업자의 책임 있는 사유로 해서 입주 지정기간이 끝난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입주할 수 없는 경우에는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사건 지금 오피스텔의 임대차 계약서에는 변형된 계약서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러한 조항이 임대차 계약 내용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법에, 법령에, 시행령에 이미 계약 해지 사유로 그렇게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서에 그런 내용이 빠져 있다 하더라도 임차인은 어, 입주가 삼 개월 이상 지연되는 경우에 있어서는 임대차 계약을 여전히 해지할 수 있는, 해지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또 아까 이 영상에서 보니까 이 시행사가 표준 계약서가 아니라 비표준 계약서로 또 계약을 체결을 했더라고요. 이런 경우에도 법적인 효력을 가질 수 있는 건가요?
예, 임대사업자가 변형된 계약서를 사용한 경우에 있어서는 법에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하도록 돼 있습니다.
네.
다만 그런 변형계약서를 사용해서 체결한 임대차 계약의 효력에 관해서는 아무런 규정이 없습니다. 아, 다만 대법원은 표준임대차 계약서하고 다른 내용으로 당사자 간의 합의가 있다 하더라도 임차인에게 불리한 부분에 대해서는 그 효력을 부인한다, 효력이 없다, 이런 취지의 판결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임대사업자가 변형된 계약서를 사용해서 어, 표준임대차 계약서에서 정한 임차인들의 계약 해지권을 제한하고 있다 하더라도 이는 효력이 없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그렇군요. 또 궁금한 것이 앞에 영상에서 보니까 임시 사용 승인, 그러니까 입주가 가능하다라는 지자체의 허가를 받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시행사가 입주자들에게 통보를 하지 않았더라고요. 이 통보를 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 이 사건 경우에 있어서는 지금 계약서상에는 입주 예정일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중으로 돼 있고 입주 지정 기간은 입주 예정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라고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입주 지정 기간이 끝나는 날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일입니다. 근데 아직 이 오월 이십, 오월 삼십일일입니다. 오월 삼십일일로부터 아직 삼 개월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 입주 지연을 사유로 해서 계약 해지를 주장하는 것은 어렵다고 보입니다.
네.
다만 방금 말씀하셨듯이 이미 북구청에서 칠월 말경에 이 사건 오피스텔에 대한 사용 승인을 한 사실이 있-, 있었음에도, 어, 임대사업자가 임차인들에게 입주하라는 통지를 아직까지 하지 않고 있고, 또 더 나아가서 임차인 등이 이 사건 오피스, 오피스텔에 출입할 수 없도록 울타리 등을, 어, 설치하고 있는 그런 것들을 보면은 아직 공사가 마무리되지 않아서 임차인들이 실제로 일-, 입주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보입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 입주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 사용 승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임대사업자가 입주 통지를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